왕기초 영어읽기 수업, 영어의 묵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GN이 연달아 나온 경우 G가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단어 읽어보세요. S는 시옷 소리가 나는데 S가 이렇게 가장 앞에 오고 강세를 받는 경우 좀 세게 발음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쌍시옷에 가깝게 소리가 나고요. 다음 I는 E, I, 어 소리 중 이 단어에서 I 소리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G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고 N은 니은 소리 나니까 연결하면 sign이 되죠. Sign. Sign의 의미가 뭘까요? Sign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요. 한국에서는 보통 sign을 서명이라는 의미로 쓰지만 사실 sign은 서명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서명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신호, 표지판 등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발음 연습 같이 해볼게요. Sign, sign. 다음 단어도 읽어보세요. D는 디귿 소리 나고 E는 여기서 에, 어, 이 소리 중 이 소리로 쓰였습니다. S는 시옷 소리 혹은 진동이 들어간 지읒 소리 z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는 z 소리로 쓰였어요. 그리고 I는 E, I, 어 소리 중 I 소리로 쓰였고요. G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죠? N은 니은 소리 나서 연결하면 design이 됩니다. design. 저희가 생활 속에서 참 많이 쓰는 단어이죠. 같이 발음해 볼까요? design, design. 더 많은 왕기초 영어 읽기 수업을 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에 봄날영어학교를 검색해 보세요.